대한민국 대통령이 태극기를 안 달고 그 태극 문양을 달았던 자체도 웃기지만 한반도기 안 다는 게 다행입니다. 차라리 인, 저기, 저 인공기를 달았으면은 저 진짜 바람인 듯이 지금 이북에서 지금 그 누굽니까? 우남의 김복 그 누구죠? 이름 자, 잠깐 말씀드릴게요. 맞아 말씀드릴게요. 그, 아 잠깐만요. 지금 물어보잖아요.
그들에게 축복이었단 얘기예요. 똑띠기 하고 살아 인생을.
백선엽의 무덤을 여는 게 우리의 목적이 아니잖아요. 그 안에 시신을 다른 데다 옮기는 것까지가 우리의 목적 아닙니까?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더라도 파묘보다는 파묘라는 표현은 적절하지 않습니다. 그 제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.
네, 그 문제도 이제 앞으로 용어 문제도 아마 좀 더 심도 있는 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저 지금 현재 개인적으로 시민운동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 정상화본부 본부장이면서 저희 부모님은 이북에서 내려오신 분이십니다. 그리고 전주 김씨로서 김일성이하고
말씀하실 때 마스크를 잠깐만 빼시죠. 예.
김일성이하고 같은 집안입니다. 경주 김씨의 후예입니다. 제가 고상만 저 토론자님한테 여쭤보실 텐데 아까 그 이 법 자체가 지금 친일 행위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과연 우리가 육이오 전쟁 때 그 지금 물론 거기에 그 묻혀 있는 부분 중에 예를 들어서 그 공산당원들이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 지금 공산당원이 지금 그 이 나라가 지금 현재 이 정부가 공산당원을 지금 추호하는 겁니다. 제가 간단히 말씀드려서 유월 육일 현충일 날 문재인 대통령께서 여기에 지금 우리 태극기 달고 우남 선생님 묘시가 있지만 태극 문양의 국기를 달았습니다. 국기가 아니라 형태를 달았습니다. 과연 대한민국 대통령이 태극기를 안 달고 그 태극 문양을 달았던 자체도 웃기지만 한반도기 안 다는 게 다행입니다. 차라리 인, 저기, 저 인공기를 달았으면은 저 진짜 바람인 듯이 지금 이북에서 지금 그 누굽니까? 우남의 김복 그 누구죠? 이름 자, 잠깐 말씀드릴게요. 맞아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그 저 친일 행위뿐만 아니고 그 우리 그 저 공산당 그, 그 행위도 마치 좀 해주시고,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뭐냐면 마지막 하나는 지금 저희가 일제 그 이렇게 강압에 가게 된 동기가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역사는 뭐 다 개인적인 판단이지만 대원군하고 명성황후하고 아 잠깐만요. 지금 물어보잖아요. 명성황후하고 고종의 잘못이 크다 봅니다. 그것도 뭔가 좀 논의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예, 예.
예, 지금 말씀하셨으니까 저도 간단하게 한 말씀만 드릴게요.
예, 알겠습니다.
아, 저는 대한민국이 북한보다 더 월등한 나라가 되기를 바라는데, 제가 인권운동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북한에서 탈, 탈북한 분들을 적지 않게 만났습니다. 근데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적어도 북한은 친일 세력은 완벽하게 청산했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는데요. 그런 측면에서 보면 대한민국이 늘 저는 북보다 우월한 나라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런 측면에서 이제 우리가 모든 걸 다 앞섰는데 친일 세력을 청산하는 것, 이걸 통해서 대한민국이 더 월등한 나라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.
예.
전쟁 관련한 이야기 하셨는데 친일 세력들에게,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큰 비극이었던 육이오는 축복이었습니다. 만약 백선엽이 육이오 전쟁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공을 세웠을까요? 그리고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이십육일 날 백범 김구 선생님을 시해했던 안두희는 정확히 일 년 동안만 수감 생활을 했습니다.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쟁이 일어나니까 그는 석방됐고, 그렇게 나온 안두희는 강원도에서 세금을 세 번째로 많이 내는 군납업체를 운영하는 등 축복을 받았어요. 육이오 전쟁에서 한 그들의 행위는 민족을 배반한 행위에 대한 최소한의 양심과 도리고, 그거와 상관없이 그는 국립묘지에 안장돼서는 안 되는 것이 옳습니다. 이상입니다.
예.
그들에게 축복이었단 얘기예요. 똑띠기 하고 살아 인생을.
자.
친일 반민족 행위에게 축복이었단 얘기예요. 소리 지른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고.